모토레이크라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어요. 점심을 먹고 운전도 좀 쉬고 가려고 들어온 마을입니다. 조용합니다. 아, 오스트레일리아 로또 하나 살까? 당첨되면 이메일로 사표 쓰는 걸로 하고. 3시까지 하니까 들어가 봅시다. 예. 마마 먹고 싶은 거 있어?
피자는 없는 것 같네.
피자 파이가 있어.
So we got one pepper left, mushroom, onion, pizza pie.
근데 이게 갈라 먹자.
Would you like in takeaway?
Here. <laughs> 몰트레이크라는 마을에 풋볼 축구팀도 있었어. 와. <laughs> 또 하지마 하지마. <laughs> 문화 충격. Hello.
Hello. Did you get some good videos?
아, yes. 유튜브.
<laughs> Yeah.
<laughs> Mortlake Senior Citizen Club Weekly Activity. 네, Monday는 7시에 테이블 테니스, 그리고 수영도 있고, 멤버십은 10달러인가 봐. 이런 게 참 재밌다. 사람 사는데 다 똑같다. 인구가 아주 많이 없는 그런 작은 마을 같습니다.
그 술집이 제법 장사가 되네.
주류점이 있네. 마켓이네. 너무 잘 됐다. Hello. 우유 짠 거 하나 남았네. 요거 두 개 하자. 복숭아네.
한번 보자.
망고랑. 아, cool. 요거랑 얘랑. Hello.
Hello, how are you? Yeah, cool. Thank you.
Bye.
Bye.
이쪽으로 타시겠습니까?
자리 신고할까?
쟤 지금 예약하고 있어. 무서워서 빨리 도망갈 거야. <laughs> 한 30분 남았습니다. 숙소까지. Welcome. 캠핑장에 들어왔어요. 여기 잠깐 세워놓고 일단 리셉션 가서 등록하고 오겠습니다. 와, 테니스장 있다. 할스캅. Hello. Yeah, I want to check in, please. 2 nights, yes.
So you're currently here.
Ah, yes.
We go down through the boom gate. That just before you move on to like set up, just you can call me on this phone number here. So
Which place is nice? Could you recommend?
you keep going straight and into that one there.
Okay.
So 122, I think.
Oh. 122.
Yep.
Thank you. <laughs> Can I borrow the sports equipment?
Yep, there's some there. There's some outside the front. Yeah, so your tennis courts are here.
Thank you so much. Bye.
Thank you.
나중에 테니스 쳐야겠다. <laughs> 122번 자리로 갈 건데. 오케이. 오?
딱 맞게 올라갔어.
오자마자 지금 뒤에 차 문을 좀 열었고요. 여기는 바닷가가 아니라 이제 산이다 보니까 산 나름대로의 냄새가 엄청 좋습니다. 산뜻하네. 122번 전원을 연결하고요. 파워 아울렛을 열어가지고 저기 텐트 치고 있는 분도 계시고 큰 캠핑카도 하나 있고 저 6인승인데 그리고 봉고 개조한 듯한 작은 캠핑카도 있고 규모가 엄청 여유가 있어. 아, 응아도 많다. 무슨 동물 응아인가 이거는? 퐁퐁 같은 거네. Bouncing pillow. 우와, 허리 나가겠다. 저 오리들이 <laughs> 사람들 노는 수영장에 발 담그고 지들 수영장인 줄 아나 봐.
아침에 물 한 잔 먹고 산책 갑니다. 와, 아침이다. 오리가 여기까지 왔네. 꽥꽥. 와, 캠핑카 되게 예쁘다. 지금 아침 8시 정도 됐는데 햇살 너무 좋지? 야, 쟤들은 앵무새 같기도 하고.
아, 햇살은 따뜻하고 공기는 시원하고 너무 좋네.
와, 진짜. 여긴 캠프파이어 할 수 있는 데네. 여기 장작도 판대. 리셉션에 발리볼 할 수 있게 돼 있어. Underover 토스 테스트 한번 할까? 저기 농구장도 있고. 야, 오리들 안녕. 불 났을 때 도화전이네.
불멍 때리는 데인가 봐.
사이트별로 다 있네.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캠핑을 많이 하네요. 우리 빼고 다 나갔다. <laughs> 저 사람들도 연박 하나 보다.
여기에다가 꽂아가지고 선을 밖으로 뺐어. 안에 먼지 날리니까.
이제 아침을 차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샐러드, 블루베리, 딸기, 사과랑 요거트. 테이블 한번 닦아주고요. 깊은 산에 와서 아침을 이렇게 먹고 내가 있을 줄이야. 저기 저분들 자전거 타러 가시나봐. 다들 아침 드시고 있어. 햇살 어떡할 거야. 너무 좋아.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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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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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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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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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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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분 새 자식이 내가 선크림 바르러 간 사이에 빵이랑 사과를 먹고 갔네. 만두국까지 왔어. 잘 먹겠습니다.
Just bragging.
응, 저희가 <laughs>
Well, we've only got a couple of minutes.
캥거루다. 캥거루 안녕. 캥거루 똥 누나. 똥 다 누나. 캥거루 뛴다. 뭐야, 캠핑장이 동물원이야. 여기 싱크대를 열고 물을 쓰면 밖에 물이 여기로 나와. 물 다 쓰고 나면 그 물을 어떻게 채우냐? 여기다가 키를 돌리면 열리지. 수도에 호스를 연결하고 호스 끝부분을 여기에 넣어서 물을 틀면 물 충전이 됩니다. 물이 다 빠져나온 다음에는 여기 주행할 때는 밸브를 잠그고 정리를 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침대로 변형하는 거를 한번 이걸 뽑아서 홈에 식탁을 딱 올리면 돼. 밑에 다리는 여기 딱 맞거든? 보드를 꺼내가지고 저 사이에 정렬하면 돼. 이렇게 홈에 길이 맞춰주고 뒤에 찍찍이가 있거든? 뜯어가지고 여기 채워주면 돼. 맞춰서 눌러주면 잘 들어가지. 이쪽 방향으로 누우면 쿠션이 중간중간 물리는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높이가 허리가 좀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웬만하면 결대로 누우면 허리가 좀 덜 아프다는 거. 그리고 운전할 때 TV가 되게 덜렁덜렁거려. 그래서 천 같은 거 감싸가지고 데미지가 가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것도 좋은 것 같더라고.
빨래를 다 넣었고 washer 3번을 누르고 체크아웃. 4달러네. 구글 페이. 오케이.
동시와 동시에.
스타트 버튼에 불이 떴어. 눌러볼게. 빨래 넣었으니까 성공. 지금 테니스 치러 갈 건데. Hello. 3개 정도 사자. Can I borrow tennis racket and balls?
Yeah, that's fine. You just take them. Yep, no worries.
Yeah. Can I make a reservation at 4 p.m. In the sauna?
In the sauna? Yep, no worries.
Yeah.
What side are you on?
122, my site number.
122.
2 p.m. Is it possible?
Yeah, it takes an hour.
Thank you.
Copy me.
Card? Okay.
Card, yep.
Yeah. Thank you so much. 보자. 뭐 그렇게 좋지 않아도 상관없어. 호주에서 테니스라니. 캠핑장에 이렇게 테니스 코트가 있어가지고 간단하게 유산소 운동할 겸. 라켓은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우리가 공 핑퐁 핑퐁 하기에는 뭐 그립 없습니다.
그립도 뭐.
<laughs> 오케이, 갑시다. 아이고, sorry. 쭉 밀어야 되는데, 그치? 갑니다. 아이고, 안 튄다. 호흡 한번 하고 무리하지 마세요. 아이고, sorry. 야, 이 공에 맞춰가는 것 같다 우리가.
이게 지금 말이 아니다.
<laughs> 바운드도 안 되고 지금 1시간 정도 친 것 같아. 아직도 발이 빠른 우리 엄마. 손수건을 안 가져왔어. 라켓하고 공 갖다 주고 오겠습니다. 잘 썼고 다 됐네.
파워 케이블에 양말 다 넣었어. 엄마는 걸스카우트고 나는 보이스카우트거든. <laughs>
그래서 한국에서 묵은 책 좀 해와서 딱 해야 된다.
그래.
또
노폐물 좀 빼야지. 불편함 주고 공간에 허리.